서울 시내 대학병원 오 층 진료실, 김영수는 딱딱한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창밖으로 봄볕이 환하게 들어오지만 그의 얼굴은 어둡습니다. 담당 의사 이준호가 씨티 사진을 모니터에 띄우며 조심스럽게 입을 엽니다. 간암 말기입니다. 전이가 많이 진행됐어요. 아마 세 개월 정도밖에. 영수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손은 떨리지만 표정만큼은 담담하게 유지하려 애씁니다. 가족분들께는 말씀드려야. 아닙니다. 비밀로 해주세요. 영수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의사는 난처한 표정으로 한숨을 쉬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입니다. 병원을 나선 영수는 집으로 가지 않고 한강 둔치로 향합니다. 벤치에 앉아 멍하니 강물을 바라봅니다. 칠십오 년을 살아왔지만 이렇게 강물이 천천히 흐른다는 걸 처음 느낍니다. 주머니에서 낡은 수첩을 꺼냅니다. 오십 년 전부터 적어둔 여행지 목록이 빼곡합니다. 부산, 경주, 강릉, 제주도. 한 번도 아내를 데리고 가보지 못한 곳들입니다. 순자야, 미안하다. 영수는 혼잣말을 중얼거립니다. 그는 벌떡 일어나 은행으로 향합니다. 평생 모아둔 적금 오천만 원을 전액 해지합니다. 창구 직원이 이유를 묻지만 영수는 그저 웃기만 합니다. 중고차 매매단지에서 낡은 캠핑카를 현금으로 삽니다. 전국 일주할 겁니다. 정비사 박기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엔진을 꼼꼼히 점검해줍니다. 저녁 무렵 집에 돌아온 영수는 거실에 서서 아내를 바라봅니다. 순자는 티비를 보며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그 뒷모습이 이렇게 소중해 보인 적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요? 순자가 투덜거리며 돌아봅니다. 영수는 다가가 아내의 손을 꼭 잡습니다. 여보, 우리 여행 갑시다. 순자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남편을 쳐다봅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평생 한 번도 제대로 된 여행을 시켜주지 못했소. 영수의 눈빛이 진지합니다. 순자는 뭔가 심상치 않음을 느낍니다. 그날 밤 영수는 잠들지 못하고 서재에 앉아 있습니다. 여행 계획을 꼼꼼히 세우며 지도를 펼쳐놓습니다. 병원 진단서를 책상 서랍 깊숙이 숨깁니다. 창밖으로 달빛이 들어옵니다. 영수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줍니다. 다음 날 아침 영수는 스마트폰을 꺼내 가족 단톡방에 메시지를 올립니다. 엄마랑 전국 여행 다녀올게요. 채 십 분도 지나지 않아 장남 민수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아버지, 무슨 말씀이세요? 나이가 몇인데. 민수의 목소리는 다급합니다. 괜찮다. 건강하니까. 아니, 갑자기 무슨 여행이에요? 최소한 건강검진이라도. 영수는 전화를 끊어버립니다. 곧이어 장녀 은희에게서도 전화가 걸려옵니다.
아빠, 여행은 좋은데 일정을 짧게 잡으세요. 한 일주일 정도만. 안 돼. 최소 한 달은 다녀올 거야. 은희는 한숨을 쉽니다. 순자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고개를 젓습니다. 애들이 저렇게 걱정하는데 우리 그냥. 여보. 영수가 아내의 어깨에 손을 얹습니다. 평생 당신 손 한 번 제대로 못 잡아봤소. 이번 한 번만 내 말 들어줘요. 순자는 남편의 눈을 바라봅니다. 그 눈빛이 예전과 다릅니다. 한 시간 후 민수가 헐레벌떡 달려옵니다. 회사에 반차를 내고 온 겁니다. 아버지, 제발 다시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영수는 이미 짐을 싸서 현관에 쌓아놓은 상태입니다. 은희도 합류해 어머니를 붙잡고 설득합니다. 엄마, 아빠 건강이 안 좋으시잖아요. 뭐가 안 좋아? 멀쩡한데. 영수가 벌떡 일어나 제자리 뛰기를 합니다. 자식들은 황당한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봅니다. 결국 민수가 한 발 물러섭니다. 알겠습니다. 대신 매일 연락하세요. 은희는 어머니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다시 알려줍니다. 엄마, 여기 누르면 사진 찍히고 여기 누르면 카톡 보내는 거예요. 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합니다. 민수는 비상 연락망이 적힌 메모를 아버지에게 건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거 꼭 가지고 다니세요. 영수와 순자는 캠핑카에 올라탑니다. 자식들이 현관 앞에서 손을 흔듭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캠핑카가 천천히 골목을 빠져나갑니다. 영수는 백미러로 작아지는 자식들을 바라봅니다. 경부고속도로에 진입하자 순자가 창밖을 내다봅니다. 신혼여행도 제대로 못 갔었는데. 영수가 아내의 손을 잡습니다. 순자는 놀라지만 손을 빼지 않습니다. 휴게소에 들러 호두과자를 삽니다. 벤치에 나란히 앉아 과자를 먹습니다. 맛있네요. 순자가 웃습니다. 오십 년 만에 처음 느끼는 설렘입니다. 영수는 아내의 얼굴을 물끔히 바라봅니다. 햇살이 순자의 주름진 얼굴을 비춥니다. 그 얼굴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습니다. 저녁 무렵 캠핑카가 부산 해운대에 도착합니다. 영수는 해변가 공영주차장에 차를 세웁니다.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시원합니다. 순자는 캠핑카 안에서 라면을 끓입니다. 여보, 계란 넣을까요? 그래요, 두 개 넣어요. 영수는 밖에서 접이식 테이블과 의자를 펼칩니다. 오랜만에 손을 쓰니 몸이 뻐근합니다. 두 사람은 해변가에 마주 앉아 라면을 먹습니다. 석양이 바다를 붉게 물들입니다. 예쁘네요. 순자가 중얼거립니다.
영수는 대답 대신 미소를 짓습니다. 국물까지 다 비운 순자가 그릇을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바다 보면서 밥 먹기는 처음이에요. 식사를 마친 영수가 일어섭니다. 잠깐 산책할까요? 어디로요? 따라만 와보세요. 두 사람은 광안리 해변으로 걸어갑니다. 가로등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합니다. 영수는 방파제 쪽으로 순자를 이끕니다. 여기, 기억나요? 순자가 주위를 둘러봅니다. 어머, 여기. 오십 년 전 첫 데이트 장소입니다. 순자의 눈이 커집니다. 당신이 이걸 기억하고 있었어요? 영수는 쑥스럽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두 사람은 방파제에 나란히 앉습니다. 밤바다가 검게 일렁입니다. 지나가던 젊은 커플이 그들을 봅니다. 할아버지, 사진 찍어드릴까요? 아, 그럴까요? 순자가 얼른 머리를 매만집니다. 영수는 아내의 어깨에 손을 올립니다. 찰칵! 플래시가 터집니다. 보기 좋으시네요. 젊은 커플이 웃으며 손을 흔듭니다. 다음 날 아침 두 사람은 자갈치 시장으로 향합니다. 시장은 아침부터 활기가 넘칩니다. 이리 오이소. 싱싱한 고등어. 상인들의 구성진 목소리가 들립니다. 순자는 회를 파는 좌판 앞에 멈춰섭니다. 여보, 우리 회 먹을까요? 그럽시다. 두 사람은 좁은 테이블에 앉아 광어회를 시킵니다. 아주머니, 여기 관광 오셨어요? 상인 아주머니가 물어봅니다. 네, 남편이랑 여행 중이에요. 순자가 수줍게 웃습니다. 아이고, 보기 좋네. 우리 남편은 시장도 안 데려와요. 아주머니가 회를 더 얹어줍니다. 영수는 회를 먹다가 갑자기 표정이 굳습니다. 배가 묵직하게 아파옵니다. 잠깐 화장실 좀. 그는 서둘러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화장실 안에서 영수는 세면대를 붙잡고 신음합니다. 식은땀이 이마에 맺힙니다. 한참을 그러고 있다가 겨우 진정됩니다. 거울을 봅니다. 창백한 얼굴이 비칩니다. 화장실에서 나온 영수를 본 순자가 놀랍니다. 여보, 얼굴이 왜 그래요? 배탈 났나 봐요. 괜찮아요. 병원 가볼까요? 아니에요. 그냥 좀 쉬면 돼요. 순자는 남편의 손을 잡습니다. 손이 차갑습니다. 뭔가 이상합니다. 하지만 영수는 억지로 웃으며 걷기 시작합니다. 오후에 두 사람은 태종대를 찾습니다. 등대 주변을 천천히 걷습니다. 순자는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을 찍습니다.
은희한테 보내야지. 딸에게 사진을 전송합니다. 곧 답장이 옵니다. 엄마 예쁘다. 아빠도 건강하시고. 순자가 웃으며 영수에게 보여줍니다. 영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바다를 바라봅니다. 파도 소리가 귓가에 울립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부산을 떠난 캠핑카가 경주에 도착합니다. 영수와 순자는 불국사 주차장에 차를 세웁니다. 석굴암까지 올라갈까요? 순자가 묻습니다. 그럽시다. 두 사람은 천천히 계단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영수는 열 계단도 못 가서 멈춰섭니다. 잠깐만요. 숨이 턱까지 차오릅니다. 여보, 괜찮아요? 순자가 남편의 등을 쓸어줍니다. 나이가 드니까 체력이 예전 같지 않네요. 영수는 억지 웃음을 짓습니다. 석굴암을 다녀온 두 사람은 대릉원으로 향합니다. 고분 사이를 천천히 걸으며 천년의 역사를 느낍니다. 옛날 사람들도 우리처럼 사랑하고 살았겠죠? 순자가 말합니다. 영수는 아내의 손을 꼭 잡습니다. 그랬겠죠. 저녁이 되어 캠핑카로 돌아온 영수는 침대에 눕습니다. 순자는 간단히 저녁을 준비합니다. 여보, 밥 먹어요. 하지만 영수는 대답이 없습니다. 순자가 다가가 보니 남편이 이불을 움켜쥐고 있습니다. 신음소리가 새어나옵니다. 여보, 어디 아파요? 순자가 남편을 흔듭니다. 영수의 얼굴이 일그러져 있습니다. 배가 너무 아파요. 병원 가요, 어서. 순자는 황급히 핸드폰을 꺼내 백십구를 누릅니다. 경주 시내 응급실에 도착합니다. 의사가 영수를 진찰하고 보호자를 찾습니다. 보호자분 계십니까? 네, 전데요. 순자가 다가갑니다. 의사가 순자를 따로 복도로 데려갑니다. 환자분 병력을 알고 계십니까? 병력이요? 건강하신데요. 의사가 차트를 넘깁니다. 간암 말기십니다. 서울에서 진단받으신 기록이 있는데요. 순자의 다리에 힘이 풀립니다. 벤치에 주저앉습니다. 손으로 입을 막지만 흐느낌이 새어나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한참 후 순자는 병실로 들어갑니다. 영수는 침대에 누워 링거를 맞고 있습니다. 순자는 남편 옆 의자에 앉습니다. 왜? 말 안 했어요? 목소리가 떨립니다. 영수는 고개를 돌려 아내를 봅니다. 미안해요. 언제부터 알았어요? 한 달 전에. 순자가 남편의 손을 꼭 쥡니다.
왜요? 왜 혼자 감당하려고 했어요? 당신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영수의 눈가에 눈물이 맺힙니다. 남은 시간 동안 함께 행복한 추억 만들고 싶었소. 순자는 남편의 손을 이마에 댑니다. 눈물이 손등 위로 떨어집니다. 바보, 바보같이. 미안해요, 여보. 미안하긴요. 우리 여행 계속해요. 순자가 고개를 듭니다. 눈물을 닦고 남편을 봅니다. 약속해요. 끝까지 함께 가요. 영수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날 밤 순자는 보호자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잠이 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복도로 나가 은희에게 전화를 겁니다. 엄마, 왜요? 무슨 일이에요? 은희야. 순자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아빠가, 아빠가, 말을 잇지 못합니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거기 어디예요? 은희의 목소리가 급해집니다. 순자는 한참 만에 겨우 말합니다. 경주 성모병원이야. 어서 와. 전화기 너머로 은희의 흐느낌이 들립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은희가 병원에 도착합니다. 복도를 뛰어와 병실 문을 엽니다. 엄마. 순자가 벌떡 일어나 딸을 껴안습니다. 두 사람은 복도에서 한참을 울고 섭니다. 엄마, 괜찮아요? 응, 괜찮아. 하지만 순자의 눈은 밤새 운 탓에 퉁퉁 부어 있습니다. 은희가 병실로 들어가 아버지를 봅니다. 영수는 창밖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빠. 은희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왔구나. 영수가 돌아보며 미소를 짓습니다. 아빠, 서울로 가요. 큰 병원에서 치료받아요. 은희야. 영수가 딸의 손을 잡습니다. 이미 할 수 있는 건 없단다. 그래도 아빠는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 은희는 아버지의 손을 두 손으로 감쌉니다. 눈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점심 무렵 민수도 도착합니다. 형제는 복도 벤치에 나란히 앉습니다. 형, 우리 어떡해요? 은희가 묻습니다. 아버지 뜻대로 해드려야지. 민수의 목소리도 가라앉아 있습니다. 그래도 여행을 계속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시겠지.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습니다. 오후에 가족회의가 열립니다. 담당 의사도 함께 자리합니다. 제 소견으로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환자분 의사를 존중하는 게 좋겠습니다. 의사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민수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알겠습니다. 대신 응급 상황에 대비하겠습니다. 은희는 아버지의 진통제와 응급약을 처방받습니다.
엄마, 이거 꼭 챙겨 다니세요. 순자가 약봉지를 받아듭니다. 매일 상태 알려주세요. 약속이에요. 알았어. 걱정 마. 자식들이 떠난 후 영수와 순자는 다시 캠핑카에 오릅니다. 영수가 시동을 겁니다. 어디로 갈까요? 순자가 묻습니다. 강원도로 가요. 동해 바다 보러. 캠핑카가 천천히 움직입니다. 순자는 운전하는 남편의 옆모습을 봅니다. 여전히 듬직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모습이 너무 소중합니다. 동해안 도로를 따라 북상합니다. 창밖으로 푸른 바다가 펼쳐집니다. 여보, 저기 정동진이에요. 순자가 손가락으로 가리킵니다. 거기서 일출 볼까요? 좋아요. 영수는 정동진 해변 주차장에 차를 댑니다. 시계를 봅니다. 오후 네 시입니다. 내일 새벽까지 여기서 기다려요. 그래요. 새벽 다섯 시 두 사람은 해변으로 나갑니다. 모래사장에 돗자리를 깝니다. 나란히 앉아 수평선을 바라봅니다. 동쪽 하늘이 서서히 밝아옵니다. 붉은 태양이 수평선 위로 고개를 듭니다. 순자가 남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댑니다. 여보. 응. 미안해요. 백년해로 약속 못 지켜서. 영수가 아내의 손을 잡습니다. 무슨 소리요? 당신이 있어서 행복했소. 태양이 완전히 떠오릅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일출을 본 후 근처 식당으로 갑니다. 따뜻한 해물 칼국수를 시킵니다. 손님들, 일출 보러 오셨어요? 식당 사장님이 묻습니다. 네, 같이 봤어요. 순자가 웃으며 대답합니다. 어머, 금슬 좋으시네. 수제비도 서비스. 사장님이 수제비 한 그릇을 더 내옵니다. 감사합니다. 두 사람은 맛있게 식사를 합니다. 영수는 국물을 한 숟가락 뜨며 생각합니다. 이런 평범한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강원도를 떠난 캠핑카는 서해안으로 방향을 틉니다. 대천해수욕장을 지나 변산반도로 향합니다. 채석강 해변에 도착한 건 저녁 무렵입니다. 기암괴석 사이로 석양이 집니다. 순자는 캠핑카 문을 열고 남편을 부릅니다. 여보, 나와서 봐요. 정말 예뻐요. 하지만 영수는 침대에 누운 채 일어나지 못합니다. 미안해요. 좀 누워 있을게요. 순자의 얼굴이 어두워집니다. 혼자 밖에 나가 석양을 바라봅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흐릅니다. 그날 밤 순자는 남편 옆에 누워 속삭입니다. 여보, 우리 서울로 돌아가요. 아니요. 영수가 고개를 젓습니다. 제주도만큼은 꼭 가보고 싶어요. 하지만 당신 몸이 부탁이에요. 영수의 눈빛이 간절합니다. 순자는 한숨을 쉬며 남편의 손을 잡습니다. 알았어요. 제주도 가요. 다음 날 아침 두 사람은 목포항으로 향합니다. 제주행 카페리에 캠핑카를 싣습니다. 배가 출항하자 순자는 영수를 부축해 갑판으로 나갑니다. 바람 쐬어요. 영수는 난간을 붙잡고 섭니다. 푸른 바다가 끝없이 펼쳐집니다. 갈매기들이 배를 따라 날아옵니다. 예쁘네요. 영수가 중얼거립니다. 순자는 남편의 등을 쓸어줍니다. 바람이 두 사람의 흰 머리카락을 흔듭니다. 제주도에 도착한 영수와 순자는 서귀포로 내려갑니다. 중문단지 근처 조용한 해변을 찾아갑니다. 캠핑카를 바다가 보이는 곳에 댑니다. 여기서 쉬어요. 순자가 말합니다. 영수는 침대에 누워 창밖 바다를 바라봅니다. 파도 소리가 들립니다. 눈을 감으면 마치 바닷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날 저녁 순자는 은희에게 전화합니다. 은희야, 엄마 어디세요? 제주도야. 그런데 순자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아빠 상태가 많이 안 좋아. 지금 갈게요, 엄마. 은희는 전화를 끊고 곧바로 짐을 쌉니다. 다음 날 오후 은희와 민수 가족이 모두 도착합니다. 손주들까지 함께 왔습니다. 캠핑카 주변에 텐트를 칩니다. 할아버지. 손주들이 캠핑카로 달려옵니다. 영수는 침대에서 일어나 앉습니다. 왔구나. 할아버지, 우리가 왔어요. 손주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영수의 얼굴에 미소가 번집니다. 순자는 남편의 손을 잡고 눈물을 닦습니다. 저녁이 되어 가족들이 모여 앉습니다. 민수가 코펠에 라면을 끓입니다. 은희는 김밥과 과일을 준비합니다. 할아버지, 저 학교에서 백 점 맞았어요. 손주가 자랑합니다. 그래, 우리 손주 대단하네. 영수가 손주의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바닷바람에 섞입니다. 식사가 끝나고 영수가 말합니다. 나 좀 밖에 나가고 싶은데. 아빠, 힘드시잖아요. 민수가 걱정스럽게 말합니다. 괜찮아. 마지막으로 일몰 보고 싶어? 은희가 얼른 휠체어를 가져옵니다.
제가 밀어드릴게요. 영수는 휠체어에 앉습니다. 순자가 남편 옆에 섭니다. 같이 가요. 가족들이 모두 해변으로 향합니다. 석양이 서서히 집니다. 영수는 순자의 손을 꼭 잡습니다. 이 순간이 영원하기를 바랍니다. 민수와 은희가 아버지를 휠체어에 태워 해변으로 향합니다. 순자는 남편 옆에서 천천히 휠체어를 밉니다. 손주들이 뒤따라오며 조잘거립니다. 해변은 일몰을 보러 온 관광객들로 붐빕니다. 저쪽으로 가요. 민수가 한적한 바위 쪽을 가리킵니다. 가족들은 조용한 곳에 자리를 잡습니다. 영수가 휠체어에서 일어나려 합니다. 아빠, 위험해요. 괜찮아. 저 바위에 앉고 싶어? 민수와 은희가 아버지를 부축합니다. 영수는 바위에 겨우 앉습니다. 숨이 가쁘지만 표정은 평온합니다. 순자가 남편 옆에 나란히 앉습니다. 손 줘봐요. 영수가 아내의 손을 잡습니다. 수평선 너머로 태양이 내려갑니다. 하늘이 붉게 물듭니다. 주황빛이 보라빛으로 변해갑니다. 파도가 바위에 부딪혀 하얀 물보라를 일으킵니다. 영수는 아내를 바라봅니다. 여보. 응. 순자가 남편을 봅니다. 오십 년 동안 내 아내로 살아줘서 고마워요. 영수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순자의 눈에 눈물이 맺힙니다. 무슨 소리예요? 당신과 함께한 시간이 가장 행복했어요. 두 사람은 손을 꼭 잡고 석양을 바랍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 가족들이 지켜봅니다. 은희는 조용히 스마트폰을 듭니다. 부모님의 뒷모습을 사진에 담습니다. 석양을 배경으로 한 두 사람의 실루엣입니다. 민수는 눈시울을 붉힙니다. 손주들도 조용히 서 있습니다. 바람소리와 파도소리만 들립니다. 태양이 완전히 수평선 아래로 사라집니다. 하늘에 별 하나가 반짝입니다. 영수가 순자의 어깨에 머리를 기댑니다. 여보, 피곤해요. 그래요. 들어가요. 순자가 남편을 일으켜 세우려 합니다. 민수가 달려와 아버지를 부축합니다. 제가 할게요. 영수는 아들의 어깨에 기대어 휠체어로 돌아갑니다. 캠핑카로 돌아온 영수는 침대에 눕습니다. 온 가족이 캠핑카 안으로 들어옵니다. 좁지만 따뜻합니다. 영수는 가족들의 얼굴을 하나씩 봅니다. 민수, 은희, 손주들. 다들 고맙다. 아빠, 무슨 말씀이세요? 민수가 아버지의 손을 잡습니다. 잘 살아라. 서로 아끼고. 은희가 흐느끼기 시작합니다. 아빠. 밤이 깊어갑니다. 가족들은 하나씩 자리를 뜹니다. 순자만 남습니다. 침대 옆 의자에 앉아 남편의 손을 잡습니다.
여보, 자요. 응. 당신도 자요. 나는 괜찮아요. 순자는 남편의 손을 놓지 않습니다. 창밖으로 달빛이 들어옵니다. 영수의 숨소리가 점점 얕아집니다. 순자는 남편의 이마를 쓰다듬습니다. 사랑해요, 여보. 영수가 희미하게 미소 짓습니다. 나도. 그것이 마지막 말입니다. 영수의 손에서 힘이 빠집니다. 숨소리가 멈춥니다. 순자는 남편의 손을 가슴에 댑니다. 눈물이 흐르지만 소리내어 울지 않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이제 편히 쉬어요. 달빛이 두 사람을 비춥니다. 바다에서 파도 소리가 들립니다. 영수는 평온한 얼굴로 잠들어 있습니다. 순자는 남편의 곁을 지킵니다. 긴 밤이 지나갑니다. 이 주 후 서울 추모공원 영수의 장례식이 열립니다. 조촐하지만 정성스러운 분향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영정사진 속 영수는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순자는 검은 상복을 입고 영정 앞에 앉아 있습니다. 눈가에 그늘이 짙습니다. 철공소 직원들이 하나둘 조문을 옵니다. 사장님, 좋은 곳으로 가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순자는 고개를 숙여 인사합니다. 친척들도 찾아와 위로의 말을 건넵니다. 민수와 은희가 어머니 곁을 지킵니다. 장례를 마친 후 가족들은 집으로 돌아옵니다. 순자는 거실 소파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봅니다. 엄마, 우리 집에서 같이 지내요. 은희가 어머니의 손을 잡습니다. 아니야. 나는 여기가 편해. 하지만 괜찮아. 걱정 마. 순자는 딸의 손을 토닥입니다. 저녁이 되어 자식들이 돌아갑니다. 혼자 남은 순자는 영수의 서재로 들어갑니다. 책상 위에 먼지가 쌓여 있습니다. 서랍을 하나씩 열어봅니다. 낡은 노트 한 권이 눈에 띕니다. 꺼내서 펼쳐봅니다. 영수의 손글씨가 빼곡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오늘 순자와 부산에 도착했다. 순자의 손이 떨립니다. 여행 일기입니다. 페이지를 넘깁니다. 광안리 방파제에 앉아 순자를 봤다. 오십 년 전처럼 예뻤다. 순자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집니다. 정동진에서 본 일출. 순자가 내 어깨에 기댔다. 행복했다. 손으로 글씨를 쓰다듬습니다. 제주도 석양. 순자와 손잡고 봤다. 이보다 아름다운 순간은 없을 것이다. 순자는 노트를 가슴에 안습니다. 흐느끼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펼칩니다. 여보, 당신과 함께한 오십 년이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소. 제대로 표현하지 못해서 미안하오. 항상 사랑했소. 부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주시오.
여행 사진들을 앨범으로 만들어 간직하시오. 사랑하오, 나의 순자. 순자는 노트를 덮고 한참을 웁니다. 밤이 깊어갑니다. 한 달이 흐릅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 은희가 어머니를 찾아옵니다. 엄마, 경로당에서 무용 동아리 한대요. 같이 가볼래요? 무용? 순자가 고개를 듭니다. 옛날에 하셨잖아요. 다시 해보세요. 이 나이에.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 은희가 어머니의 손을 잡습니다. 일주일 후 순자는 경로당 무용 동아리에 나갑니다. 거울 앞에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몸이 뻣뻣하지만 조금씩 풀립니다. 어머니, 자세 좋으신데요? 선생님이 칭찬합니다. 순자는 수줍게 웃습니다. 음악이 흐릅니다. 순자는 천천히 몸을 움직입니다. 젊은 시절의 감각이 되살아납니다. 동아리 친구들과 차를 마십니다. 언니, 남편분이랑 여행 다녀오셨다며요? 네, 마지막 여행이었어요. 순자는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줍니다. 부산, 경주, 제주도. 어머, 멋진 분이셨네요. 친구들이 감탄합니다. 순자는 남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담담하게, 때로는 웃으면서. 어느 봄날 순자는 혼자 제주도행 비행기에 오릅니다. 손에 영수의 사진과 여행 앨범을 들고 있습니다. 서귀포 해변에 도착합니다. 일 년 전 남편과 마지막 석양을 보던 그 바위입니다. 순자는 바위에 앉아 앨범을 펼칩니다. 사진 속 영수가 웃고 있습니다. 여보 왔어요. 바람이 불어옵니다. 따뜻한 햇살이 순자를 감쌉니다. 순자는 평온하게 미소 짓습니다. 파도가 밀려왔다 물러갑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